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은혜는 하나님의 사랑의 한 부분인데 우리가 어, 세상 말로 그것을 받을 만한 가치나 받을 만한 건덕지가 받을 만한 근거가 나에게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부여해 주신 그 사랑, 이걸 우리가 보통 은혜라고 말씀하죠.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표현, 형용 못하네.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도다. 우리 찬송가 가사의 내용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 많고 많은 동족들 가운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신 까닭이 두 가지라고 그랬죠? 어, 우리 이제 두 장만, 한 장만 넘겨보면 어, 칠 장이 그렇게 나타나 있어요. 육 절부터 어, 육, 칠, 팔 세 절 어, 사이에 보면 하나님께서 육 절에 칠 장 육 절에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지상 만민 중에서 자기 기업으로 자기 기업 백성으로 택하셨다. 아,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시고 너를 택하신 까닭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서 가장 적으니라. 가장 적다. 그런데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이건 언약 관계를 말씀하고 있는 거지요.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 종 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했다. 그러니까 너희는 알아라. 너희는 알아라. 기억하라. 알아라. 어, 알아라. 음, 야다. 알다. 어, 이런 의미인데요. 오늘 말씀도 그런 내용이죠. 하나님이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 이집트 어, 바로의 그 압제로부터 구원해 내셨는데, 음, 구원해 낸 것뿐만 아니라 이 장차 너희가 들어갈 저 가나안 땅은 물론 이미 원주민들이 살고 있다. 그 원주민들은 튼튼한 성읍도 세워놨고 그들이 잘 갖고 오는 그야말로 농경지도 있고 포도나무도 있고 포도원도 있고 어? 감람나무도 있고 그것들, 그것들은 너희들이 심어서 어, 길러놓은 것이 아니라 이미 원주민들이 심어서 갖고 와놓고 가서 너희들이 가서 그것을 따먹기만 하면 되고 차지하기만 하면 되고 너희들이 파지 않은 아니한 이미 그들이 파놓은 우물도 있거든. 그걸 내가 너희들한테 다 줄게.
인간의 관점으로 본다면 정복자가 피정복자를 통해서 얻어내는 전리품과도 같은 그런 것들을 너희들이 얻게 될 거야. 이게 은혜가 아니고 뭐겠니? 라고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하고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할 것이다. 여러분, 오늘 일 절 이 절의 말씀은 장차 우리가 들어가야 될 새 예루살렘 성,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여기에 대한 예표거든요. 예표입니다. 여러분, 저 영원한 새 하늘과 새 땅에는 여러분 사시사철 맺는 열매 맺는 그런 생명나무 열매가 있지 않습니까? 이건 뭡니까? 완전한 에덴을 회복한 모습이죠. 에덴 동산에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지으시고 동산 중앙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와 그리고 생명나무 열매를 같이 두셨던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우리가 들어갈 새하늘과 새 땅에는 그 에덴 동산에 있었던 생명나무 열매가 다시 회복되는 곳, 그곳이 새하늘과 새 땅이죠. 그곳에는 어때요? 사시사철을 먹을 수 있는 열매가 맺히는 곳이다 라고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 이 절 그리고 칠 절 팔 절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네가 건축하지 아니하고 크고 아름다운 성읍, 네가 건축하지 아니했어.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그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음. 내가 너희를 위해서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 그리고 내가 그 처소를 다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그곳으로 영접하여 드리겠다라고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손으로 짓지 아니한 그 성읍, 영원한 하늘나라에 있는 그 성읍. 그런데 여러분, 그 영원한 하늘나라에 있는 그 성읍을 우리가 차지하기 위해서는 이 땅에서 우리는 어떤 자들이 되어야 돼요? 마치 하늘나라에 내 집을 짓는 심정으로 이 땅에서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죠. 금과 은과 나무와 풀과 섭으로, 불과 짚으로 집을 짓는 그 비유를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떤 사람들은 모두가 우리가 집을 짓는 자인데 어떤 사람은 정말 귀한 보석으로 집을 짓기 위해서 땀을 삘삘 흘리면서 그 보석을 준비하기 위해서 무진장 수고하고 애쓰고 노력하는 그런 모습으로 이 땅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어떤 사람은 쉽게 손을 뻗치기만 하면 잡을 수 있는 지푸라기나 나무나 이런 것들로 집을 짓는 자들이 있다. 그런데 너희들이 얼마나 수고했는가 그 공적을 따질 때가 있다. 근데 하나님은 그 공적을 불로 따진다. 불로. 그래서 어느 땐가 주님 오셔도 불로 홀라당 태워볼 때가 있다. 그런데 여러분, 지푸라기나 나무나 섭이나 이런 것으로 지은 집은 어떻게 했어요? 홀라당 다 타져버리고 말지 않겠습니까?
요즘 세계 기상이 이변 현상이 일어나서 저 유럽에는 여러분 어제 뉴스 들으니까 하루에 천 명이 죽게 돼. 천 명. 이상 고온으로 말미암아서 유럽 지역에서는 천 명이 죽어나갔다는 겁니다. 야, 그리고 막 처처에 막 산불이 일어나가지고 음, 얼마나 많은 그런 삼림이 훼손이 되며 그 모습을 바라보면 마치 지옥불을 이렇게 바라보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 경우가 있는데, 음, 엄청난 그런 화마가 막 자연을 삼키고 이런 어떤 기상이변이 나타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장차 들어가야 될 새하늘과 새 땅은 그런 곳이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제 이 요단강을 건너기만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야 될 그 가나안 땅, 얘들아 얘들아 너희가 이제 요 강만 건너면 가나안 땅이거든. 근데 그 가나안 땅 들어가서는 너희가 이 광야에서, 아니 저 이집트 땅에서 살았던 것 같은 그런 삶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면 안 돼. 그때는 너희들이 종으로 매어 살던 시대였지만 이제 저 가나안 땅은 너희가 주인 되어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야 돼. 하지만 한 가지 기억할 것은 너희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으면 안 돼. 왜냐하면 그곳에서는 너희들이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할 거거든. 그곳에서는 너희들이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될 거야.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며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될 거거든. 그리고 네가 배불리 먹게 될 거야. 그럼 이게 뭐니? 하나님 은혜 아니겠니? 라고 지금 모세가 어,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럴 때에 너는 뭐하여? 조심하여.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아라. 첫 번째 이 말은 뭐예요? 잊지 말라는 얘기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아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여러분 기억한다는 것은 너 지금 기억하고 있지? 아 그럼 우리가 지금 만난 지가 칠백팔십구 일째인데, 아 우리가 지금 만난 지가 이천삼백칠십육 일째인데 참 막 그러잖아요. 어, 몇 일째 몇 일째. 음. 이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셔서 저 가나안 땅으로 이제 이 강만 건너면 되거든. 이 강만 건너면 가나안이야. 그런데 너희들이 들어가 살 그곳이 내가 이렇다고 지금 설명해 주고 있거든. 그러니까 너희는 그곳에 살아갈 때에 결코 지난날의 그 아픈 과거를 기억하면서 이 땅에서는 결코 하나님을 외면하거나 하나님 은혜를 잊어버리거나 그러지 말어. 그래요? 그럼 어떻게 살면 되는데요? 어, 너도 이렇게 살면 돼 라고 말씀하시면서 잊지 말고 십삼 절 십사 절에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너희는 다른 신들 곧 네 사면에 있는 백성들의 신들을 따르지 말라. 아멘. 네 가지를 얘기하고 있죠. 첫째, 하나님 여호와를 뭐하라? 경외하라는 얘기죠. 경외하라. 음. 여러분, 경외 굉장히 많이 나오죠? 경외하라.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겨라 라는 얘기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왜요? 지난 사십여 년 광야 생활이 어떻게 광야 생활이 이루어졌는가를 기억하라는 얘기죠. 그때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인 모세를, 아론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지도자를 세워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라고 했던 그들의 아픈 과거를 기억하고 너희들 저 가나안 땅에서는 그러지 말라는 얘기죠. 음. 여호와를 경외하라. 하나님 경외하라는 얘기죠. 두 번째, 그를 잘 섬겨라. 어, 섬기라는 얘기입니다. 어, 눈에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어떻게 섬길 수가 있습니까? 그가 세우신 그 지도자를 신뢰하고 믿고 따르는 겁니다. 세 번째는 뭐예요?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라. 여러분, 빌라델피아 교회 성도들은 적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너희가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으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했다. 세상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서도 여기 여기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빠져. 예수 안 믿는, 예수 믿는 인간들은 저리 가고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와서 여기 직장 생활에 라는 말을 들었을 때, 아, 저도 예수 안 믿는데요. 믿으면서도 이런 일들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얘기죠. 세상에 자기 유익을 위하여서 예수님의 이름을 배반하는 그런 일들이 없도록 내 이름으로 맹세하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라는 얘기는 뭡니까? 내 이름을 배반하지 말아라. 십계명에 있어서 세 번째 계명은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 때 일컫지 말아라 라는 계명과도 같은 의미겠죠. 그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맹세라는 것은 뭡니까? 최후의 확정 아니겠어요? 맹세. 내가 정말로 거짓말을 한다면 이 장에다가 이 손가락 지질게. 예. 근데 장에다가 손가락 지졌다는 사람 들어본 적은 없어요. 말은 있는데 예. 신문에 어떤 사람이 글쎄 샘표 간장에다가 손가락을 지졌대. 이 소문난 게 없어. 아, 외간장에다 지졌대. 조선간장에다 지졌대. <laughs> 이런, 이런 어, 기사 난 사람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음. 그만큼 뭐예요? 맹세라는 것은 여호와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맹세하라. 그만큼 마음과 입술과 행동을 지키라라는 그런 의미 아니겠어요? 어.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했구나. 조금만 협상하면, 조금만 타협하면 그 빌라델피아 교회, 아니 그 지역에 그 풍성한 그런 삶을 누릴 수 있는데 구차히 그걸 어, 누리겠다고 타협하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것처럼 너희가 들어가거들랑 이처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 이름으로 맹세하며 또한 그 주변에는 엄청나게 너희들의 신앙을 유혹하는 그런 우상의 요소들이 곳곳에 있어. 그러니까 그 백성들의 신들을 따르지 말아라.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삶의 모습 아니겠어요? 우리 주변에는 우리의 신앙을 유혹하는 얼마나 많은 달콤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까? 조그만 내가 타협한다 그러면 굳이 어? 불편을 겪지 않아도 될, 굳이 내가 조금 더 땀을 덜 흘려도 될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내가 예수 믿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내가 예수님을 섬긴다는 그 하나만으로, 주일이면 어때요? 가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려야 되지. 야, 오늘 주일 한 번 빼먹고 나와서 이렇게 좀 특훈 좀 해봐. 그러면 두 배 줄게, 두 배. 예. 그럼 우리는 어때요? 얼마나 유혹을 당합니까? 하나님 아시죠? 두 배. 절반 뛰어가지고 하나님 헌금하고요. 절반 사용하면 내가 정말 형편이 필 것 같고요. 자, 이런 고민을 목사님한테 물어본다면 제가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아, 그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겠습니까? 그럴 때 하는 대답, 아, 믿음대로 하세요. <laughs> 믿음대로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 현실이 너무 힘들고 어려운데 빌라델피아 교회를 향해서 주님이 어 그래 믿음대로 해 이렇게 말씀하시지. 어. 자, 그런 것처럼 첫 번째 하나님 은혜를 잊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뭡니까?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어, 시험하지 말라는 겁니다. 어. 우리가 주님이 가르쳐준 기도 제목 가운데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라고 기도하면 기도하잖아요. 어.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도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므리바, 므리바, 어. 그 물, 우리가 물이 없다라고 물을 달라라고 얘기했습니까? 했지 않습니까? 르비딤, 르비딤이라는 광야에서 어, 백성들이 물, 물이 목에 말라가지고 모세 지도자여 우리에게 물을 좀 주시오. 하나님 우리에게 물이나 내실 수 있는 분입니까? <laughs> 막 그러면서 하나님을 테스트했어, 테스트. 어디 보자. 하나님이 물을 내게 하실 수 있나 보자. 모세야, 모세야, 예 하나님, 저 반석을 명하여 물이 내게 하라. 반석을 쳐서 물이 나오게 하라. 그러니까 물 때문에 원망했던 사건이 여러 번 있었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동일한 방법으로 물이 나오도록 역사하지 아니하시고 한 번은 물을 명하, 반석을 명하라고 그러고 한 번은 반석을 치라고 그러고 음, 이렇게 해서 물이 나오게 하셨죠. 여러분, 그 반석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예수님이 요한복음 칠 장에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나오리라 라고 말씀하시죠. 이는 그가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심이라. 성령 충만한 자는 영적인 갈증을 해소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 사마리아 물가에 있는 그 여인이 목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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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리 물을 찾아 길어 먹어도 영적인 갈증을 해소할 수 없었지만 예수님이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라고 주님 말씀하시면서 주님이 친히 생수 되심을 증거하셨던 그 내용이 사마리아 우물가에 있는 여인을 향한 주님의 말씀이었던 것이죠. 너 여호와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어, 하나님 물이나 내실 수 있겠어? 이 많은 사람들. 하나님 우리를 고기를 먹일 수 있겠어? 이 많은 사람들. 같은 개념이죠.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아라. 음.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명령과 증거와 규례를 삼가 지키며 어, 그래라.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는다. 그리하면 그 땅을 네가 차지한다. 어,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 이렇게 하는 거 한번 해봐야지. 하나님 이렇게 하긴 하는 거 한번 봐야지. 여러분 누가복음 오 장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시험한 장면이 나온다고 그랬죠? 베드로가 밤새도록 물고기를 잡으러 그물을 쳤는데 물고기를 잡은 게 없어. 그래서 어때요? 그물을 씻고 있는데 예수님이 베드로야 배 좀 빌려주라 말씀을 전하시고 나서 어때요? 깊은 데로 가서 물을 그물을 내려라. 아니 이 양반 지금 무슨 소리 하고 있어. 밤새도록 내가 지금 그물질하고 물고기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깊은 데로 가라고? 아니 깊은 데로 가면 어? 내가 그물을 내리는 동안에 물고기 다 도망갈 텐데 어떻게 깊은 데 가서 물을 내리라 그러지? 그래서 내가 바다의 전문가인데, 이 갈릴리 바다의 전문가인데, 그래? 한번 내가 말씀대로 의지하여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긴 하겠습니다. 난 잡히기만 해봐라. <laughs> 이게 주님을 시험한 장면이거든요. 그런데 그물이 찢어지기까지 물고기 잡히는 장면을 보면서 베드로가 비로소 깨닫는 거예요. 아, 이분은 보통 분이 아니구나. 내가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소서라고 주님을 시험했던 그 베드로 자신의 어떤 그런 어떤 연약함을 깨닫게 되는 장면이 누가복음 오 장의 장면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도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으면서도 한편으로는 내 삶이 힘들고 어렵고 여러 가지 시련을 당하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을 시험할 수가 있어. 하나님 이거 하나 보자. 이거 하는가 보자. 하나님 살아계신다고? 그러면 이렇게 하는가 보자. 라고 우리는 하나님을 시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때요? 필라델피아 교회 성도들은 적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고, 왜 그랬어요? 선한 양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랬다고 그랬죠? 신앙 양심, 선한 양심. 그리고 어때요? 주님 말씀을 순종했어요. 그리고 어땠습니까? 오래 참았어. 인내하는 믿음을 가졌다고 그랬어요. 왜 인내할 수 있다고 그랬습니까? 소망이 있으면 인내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때요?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어. 아브라함도 마찬가지. 믿음의 선진들은 히브리서 십일 장에 쭉 보면 이 사람들은 이 땅에서는 나그네와 같은 삶을 살았다라고 표현하고 있잖아요. 나그네. 나그네는 어때요? 어떤 목적지 없이 그냥 흘러가는 거잖아요. 어, 이곳 오늘은 이곳 내일은 저곳. 음. 왜요? 우리 장차 머물러야 될 것이 이 땅이 아니라 새 하늘과 새 땅이기 때문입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은 어때요? 우리가 심지 않은, 우리가 짓지 않은 이런 곳이 있는 그곳, 오늘 주님이 말씀하는 십 절, 십일 절의 그 모습은 장차 들어갈 새 하늘과 새 땅의 모습임을 기억하면서, 다른 성도 여러분, 우리 오늘 또 하나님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 가장 큰 은혜는 이미 우리가 구원의 은혜거든요. 이미 구원받았습니다. 할렐루야. 어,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는 얘기입니다.
이걸 절대적으로 우리가 망각하지 말고 늘상 하나님의 은혜를 보답하는 양으로 보은자의 삶을 살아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여서, 그래 오늘 또 비록 내 삶이 좀 팍팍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러나 이것은 내가 능히 이기리라. 그래, 주일 말씀처럼 빌라델비아 성도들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정말 이것을 이겨냈다고 그랬는데 나도 그래야지라고 하면서 그들을 본받는 삶. 오늘 하루도 주님 우리를 바라보실 때 그래, 아무개 성도야, 아무개 집사야, 네 어려움 내가 다 안다. 우리 주님은 아시고 보시고 마침 우리를 이끌어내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그런 인내의 믿음을 통하여서 오늘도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